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, 나무도 호랑이도 말을 하던 먼 옛날에 원숭이 한 마리가 깊은 숲속에 살고 있었어요. 알록달록한 양말들, 초록나무 한 그루, 그리고 작은 수레와 늘 함께 다니는 원숭이 한 마리. 그 원숭이의 이름은 바로 루돌프랍니다. 어느 날 루돌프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찾기 위해 숲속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. 숲속에는 신기하고 특별한 동물 친구들이 많았어요. 여행을 하는 동안 루돌프는 무서운 악어들이 사는 숲을 마주칩니다. 과연 루돌프는 이 순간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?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은 루돌프. 친구들, 루돌프와 함께 숲속 여행을 떠나보아요.